슬기로운 주부생활.
in 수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더위로 밤잠 설치기 일쑤였는데요. 이제는 아침 저녁 선선한 바람이 성큼 가을로 들어선 느낌이에요. 이 계절 여러분 좋은 책 한 권쯤 읽어야겠다는 생각 다들 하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이웃사촌의 촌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제가 소개도 안 시켜드렸는데 막 들어오시네요, 이제?
아우, 그럼요.
<laughs>
빨리빨리 인사하고 싶어서요.
예, 듬직합니다. <laughs>
그죠?
아, 오늘도 듬직인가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듬직한 두 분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자, 어떻게 잘들 지내셨어요?
네, 묵직하게 잘 지냈습니다. <laughs>
<laughs> 요즘 너무 선선해졌죠?
밤에 춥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침 밤으로 너무 바람이 차가지고요.
네.
긴팔을 입어야 되나 반팔을 입어야 되나 오늘 살짝 고민했다가 안에 반팔 입고 겉에 긴팔 입고 왔습니다.
그래도 선선해지니까 좀 살 것 같아요. 그쵸?
네, 무더운 여름보다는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선선해지니까 아, 이 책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 들어요.
<laughs> 그죠? 가을 되면 꼭 읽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맞아요.
음.
판에 박힌 얘기지만 가을은 독서의
예, 맞아요.
맞아요.
계절이잖아요.
도서관 많이들 가시나요?
실은 요즘 애들 크고 나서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수원의 도서관 굉장히 많은 거 알고 계세요?
많더라고요.
네. 수원시에 도서관이 되게 많은데 수원시 모토가 그거래요. 걸어서 10분, 언제 어디서나 생활 밀착형 도서관을 만들자.
진짜네? 우리 집 바로 뒤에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예.
맞아요. 걸어서 딱 10분 거리에 저도 도서관 있거든요.
어,
예.
저는 지금도 도서관에서 계속 책을 빌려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가서 직접 대출을 못 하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전날에 빌리고 싶은 책이 있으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요.
음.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책을 이렇게 검색한 다음에 그거를 예약을 해요.
네.
그러면 다음 날 찾을 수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대출 받아서
아,
네.
읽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저 자랑할래요.
네네.
저는 가을을 맞아서 저는 책도 샀어요.
아, 무슨 책 사셨어요? <laughs>
<laughs> 신간이 나왔는데요.
네.
네.
요즘 그 아이들을 위해서 주식을 사라 뭐 이런 재테크 책도 많이 나오고
아,
네.
주부로서 경제 생활에 좀 도움이 되고자 그런 책을 좀 골라볼까 했더니 신간 책은 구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다들 이제 대출들을 빨리 부지런히 하셔서 그래서 아, 이런 책은 사야 되겠다.
네네.
해서 지금 책을 샀습니다.
맞아요.
온라인으로 구매했어요.
네. 맞아요. 그 책들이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소장하고 싶은 책, 소장해야 하는 책,
맞아요.
맞아요.
음.
빌려봐도 되는 책.
네.
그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소장하고 싶은 책만 사요.
아, 선생님은 어떤 책 좋아하세요?
<laughs> 도서관. 저는 뭐 소설보다 그냥 에세이 같이 뭔가 이렇게 읽고 나서 교훈처럼 남는, 한 줄 남는 그런 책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도서관 얘기하다가 또 자꾸 샛길로 빠지는데 <laughs> 우리 슬기로운 주부생활 in 수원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저희 오늘 도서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수원의 도서관 몇 개나 있는지 아세요?
네, 수원시에 시립도서관이 17개가 있고요. 어린이 도서관이 5개가 있더라고요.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이름 붙여진 도서관이 5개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응응.
아, 네.
그리고 청소년 도서관도 1개 있고요.
네네.
그리고는 아주 많은 그런 작은 도서관들이 있대요.
네.
그래서 소규모 도서관이라고도 하고 이게 숫자가 130개 정도 있다는데요.
<gasps> 작은 도서관이 그렇게 많군요.
네네. 이 작은 도서관에는 새마을 문고도 들어가고요.
네네.
교회나 아파트에서 운영하는 그런 작은 도서관들도 뭐 숫자에 들어있기는 한데요. 너무 많은 작은 도서관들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손쉽게 책을 펼쳐볼 수 있는 곳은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아. 맞아요. 아, 저 새마을 문고 알아요.
네.
<laughs>
<laughs>
금고 아니고요?
네네.
<laughs>
이게 처음에 저는 헷갈리더라고요. 새마을 금고, 새마을 문고.
음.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곳에 곡선 주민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주민자치센터.
음.
네.
거기.
근데 거기에 새마을 문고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때 굉장히 좋아하는 만화책이 있었는데 도서관에서 빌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그리고 일반 도서관에서는 책이 너덜너덜해졌어요. 애들이 좋아하니까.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어느 날 제가 혹시나 싶어서 새마을 문고를 갔더니 책이 너무 정말 네.
<laughs> 새 거예요? <laughs>
새 책이 시리즈별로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새마을문고에서 책을 대여했거든요.
네. 네.
너무 열심히 대여해서 그 해에 상도 받았어요.
어.
<laughs>
와.
<laughs>
다독상.
<laughs>
<laughs> 그래서 멋진 만년필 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새마을 문고도 매달 뭐 새로운 책이 반입이 되나요?
네. 네, 원하면 신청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거기서 사줘요, 그러면?
음.
네네. 원하는 책들 선별해서 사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내가 원하는 책들 있으면 적어서 내면 금방 사주시더라고요.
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네.
저는 수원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안에 있는 사랑샘 도서관인데 많이들 모르세요.
아, 네. 네.
정말 작은 도서관이에요.
음.
거기 가면은 일반인들이 많질 않아요.
아.
그래서 책들이 다 새 거가 많아요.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도 아이를 데리고 거기 가서 책도 많이 읽히고 새 책을 많이 빌려서 본 그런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네. 도서관에서 새 책 빌리면 되게 기분 좋지 않아요?
맞아요.
뭔가
<laughs>
좋죠.
득템한 기분이에요.
네네네.
<laughs> 근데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도서관은 책을 빌리는 기능도 있지만 또 다른 기능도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있죠.
네.
저희 애들 보면요. 책은 안 빌리고 가서 공부하러 많이 가요. 시험 때도 그렇고.
맞아요. 네.
그쵸.
예, 맞아요.
음.
열람실.
가면은 우리 옛날에는 되게 도서관에서 있는 좌석이 독서실 좌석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이렇게 칸막이 있고 저는
네.
예.
그게 기억이 나거든요. 저 어렸을 때 정독도서관,
네네. 저도 정독도서관 우리 만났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같은 동네세요?
<laughs>
<laughs>
응.
사직도서관 뭐 이런 데 되게 열심히 다녔거든요.
네. 새벽차 타고.
그러면은 네, 맨날 엎드려서 자기는 했지만 근데 요즘은 정말 카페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리 맡아 놓고. 어.
도서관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네.
많이 예뻐요.
예쁘고 시설도 너무 좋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 애들은 주로 도서관 가서도 공부 많이 해요. 네.
좋으네요.
네.
우리 우띠님.
<laughs> 아, 저는 아이들 학교 도서관 많이 이용했었어요.
어느 도서관 많이 이용하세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얘기 쭉 들어보고 생각한 게, '아, 도서관들은 책을 다 잘 사주는구나.' 저 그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
저는 학교 도서관 많이 이용했는데 그 학교 도서관에서도 저 읽고 싶은 책이 있으면 거기도 신청 목록 쓰는 게 있어요.
네, 맞아. 있어요. 네.
그죠?
황하일에 이렇게 철해 놨죠.
예. 그래서 거기다 쓰면 다음 주에 가면 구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리고 학교에 있는 도서관은 교사 선생님들이 읽는 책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그 책 읽고 많이 도움도 받았던 것 같아요.
네네. 음.
그건 어떤 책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 뭐 가르치는 뭐 훈육법이라든가 뭐
어.
아.
그런 책도 많고, 예, 교수법
교수법 같은 뭐 그런 건가
네네.
같은 그 전공서적 같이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좀 쉽게 풀어놔서 쓴 글 이런 게 많더라고요.
봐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책 많이 빌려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교사용 이렇게 써 있는 칸이 따로
예.
아,
예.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거는 아이들한테는 대출이 안 되고 학부모.
그래서 거기에 네, 맞아요.
예예.
음.
학부모랑 교사한테만.
학부한테만. 응응.
그런 게 있었군요.
네네.
몰랐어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죠, 우디님?
저 학교 도서관 봉사를 12년 했어요.
<gasps> 역시.
아, 네.
<laughs>
그래서 거기서 책을 그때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그 가까이 해야 또 자꾸자꾸 읽게 되죠.
예, 맞아요.
멀리하기 시작하면 또 계속 멀어지는 것 같아요.
예예. 맞아요. 한 번 안 가니까 인제 그것도 있어요. 걸어가기 귀찮아서 인제 땀 나는 거 싫어서
맞아요. 네.
음.
이러고서 진짜 보고 싶은 책 있으면 검색은 해 봐요. 그러면 어느 도서관에 있어요.
음.
근데 가야 되잖아요.
음.
저는 뚜벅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더 안 가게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인터파크에서 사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사실 이게 대여를 하잖아요. 그럼 반납을 해야 되니까
네.
네.
가기 싫어도 가잖아요.
그것도 맞아요.
그럼 또 빌릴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냥 올 수
맞아요.
그러면서
없으니까.
하나 반납을 하면 왠지 손이 허전하지 않아요?
연결이 되는데. 음.
맞아요.
그 하나 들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네네.
<laughs>
예.
간 길에.
네네.
음.
네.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봉사 얘기하셨는데요. 도서관에서도 봉사할 수 있지 않나요?
아이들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거의 도서관 봉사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코로나라서
네.
네.
지금 아이들은 할 수 없는 상황일 건데 도서관마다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뭐 지혜샘 어린이 도서관 같은 경우는 주말만 가능하거든요.
음.
음.
주말에 뭐 하루에 4 시간씩 이렇게 정해져 있고 뭐 한림도서관 같은 경우는 보니까 평일에도
네.
네. 주중에도 가능해요.
가능하더라고요. 응응.
음.
그래서 도서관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봉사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한림도서관에서 봉사를 많이 했어요.
예.
음.
그 왜냐 하면 한림도서관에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 있대요.
네.
거기에만 있는 책이 있대요.
음.
뭔진 잘 모르겠어요.
아.
네.
근데 도서관 봉사를 가면 그러니까 한림도서관이 그 이용객이 굉장히 많지 않아요. 그게 널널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책을 꽂거나 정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엔 이 책도 봐도 돼.
음.
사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신대요.
네.
그래서 거기 가서 책도 보면서 봉사도 하고 그래서 좋아해서 한림도서관 봉사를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음.
음.
네. 그럼 우티님은 그 도서관 가서 책 정말 빨리 잘 찾으시겠네요?
네. 네.
천국이요 뭐 이런 거 보시면?
예.
음.
그래서 가면은 저는 먼지 있는 꼴을 못 보거든요.
<laughs> 먼지 닦고 계시나요?
<laughs> 그래서 네. 책상 먼저 막 닦아 놔요.
저희 집에 좀 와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 오면은 이제 책 막 이렇게 펼치면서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 또 호흡기에 이렇게 먼지 들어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가면 막 닦아요. 그러면 사서 선생님께서 "선생님이 오시면 어머니는 왜 맨날 청소를 하세요?" 그러세요. 그래서 "아니 저는요 애들이 먼지 먹는 게 싫어서요." 그랬더니 "아 제가 할 건데." "아니 선생님 저 지금 할 일 없으니까 제가 할게요." 하고 이렇게 해 놓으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애들 키우고 이랬을 때는 책 솔직히 읽을 시간 없었잖아요. 근데 거기 봉사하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읽고 싶은 책들이 거기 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 짬짬이 가서 읽어도 그게 한
음.
맞아요.
달이면 한 권을 읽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고 제가 거기 있으니까 제 아이가 거길 들려요. 그러니까 걔도 빌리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겸사겸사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그 소독기 써 보셨죠?
네네. 책 소독기.
네네네.
신기하더라고요.
네.
예.
여러 사람이 쓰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네, 맞아요.
살균해 주고 그쵸?
맞아요.
예.
저는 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 한 3살 정도 됐을 때 이제 도서관에 갔었어요. 지혜샘 어린이 도서관. 근데 그때 수족구가 유행을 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한 번 딱 갔는데 그 같이 있었던 방에서 수족구 환자가 나왔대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사실은 도서관에 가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살균하는 기계가 들어와 있는
써도 예예.
네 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네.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그죠.
네 네. 참 신뢰가 가는 도서관입니다.
네네.
<laughs>
네.
이렇게 수원에는 도서관도 많고 또 나름대로 각자 특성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네.
그러게요. 이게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 시립 공공도서관은 특성화 주제를 도서관마다 정했다 그래요. 그래서
아.
음.
거기에 따라서 자료 코너에 프로그램도 그런 특성화 주제에 맞게 운영하고 그리고 테마에 맞는 도서를 다른 데보다도 더 많이 집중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그래요.
아, 그렇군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네요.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 한림도서관 저희 아이가 봉사 많이 가는 거기에 여행칸이 있어요.
네.
여행.
아, 네.
네, 그리고 거기 도서관에 딱 들어가면 커다란 지구본이 있어요.
음.
이 홀에.
네네.
음.
그 한림도서관은 혹시
아.
아 연결이 된다.
여행인가요?
아, 네, 맞아요.
예예.
아.
한림도서관이 여행하고 사진이 예,
아.
아.
특성화네요.
그
그렇게 해서 아.
네.
인테리어에서도 그렇게 효과를 줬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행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한림도서관으로 가서 찾아보는 게 제일
그러네요.
아.
좋겠네요.
또 다른 데는요?
성경도서관은 역사고요.
아.
역사도 오래됐지만 참 어울리네요.
네.
진짜 어울린다.
성경도서관은 되게 크죠?
음.
네, 네. 굉장히 크고 오래됐죠?
그죠. 제가 아는 거 보니까 큰 것
아,
네.
같아요.
아.
그리고 오래된 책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역사인가 보다.
옛날부터. 네, 네.
아.
그리고 호매실 도서관은 육아래요.
네.
네. 육아하기 때문에 육아 코너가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음.
쉬어가거나 또 수유하거나 뭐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그리고 임산부도 쉬어갈 수 있는 뭐 그런 코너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를 들면 뭐 북수원 도서관은 미술, 광교 홍제 도서관은 디자인.
아, 디자인. 선생님, 저도 여기
와.
아, 네.
가봤어요. 홍제 도서관.
음.
혹시 디자인이니까 건물도 되게 멋질 것 같은데.
아, 건물은 그냥 일반적인 건물인데 그 안에 들어가면 의자 같은 거를 좀 약간
네. 네, 네. 네. 아.
아.
디자인스러운 의자를 좀 몇 개 갖다 놨더라고요.
음.
전부 다는 아니지만 뭔가 포인트를 주려고 그런 게 있었고, 그다음에 그림이나 아트적인 그림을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카드 뭐 이런 것도 전시해놨고 그게
음.
음.
계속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전시 내용이.
네네.
아,
그리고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 자연치유래요. 어우, 주제 멋있네요.
되게 잘 매치가 잘 되죠, 그 지역하고.
음. 네네. 네, 맞아요. 광교 푸른숲 도서관 가보셨어요?
가고 싶은 데가 요 안에 있어 가지고 조사만 해 봤었어요.
아, 아, 진짜요?
예예. 근데 아직 못 가 봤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 광교 푸른숲 도서관 진짜 예뻐요.
음.
그러니까 새로 지어진 도서관이기도 하지만, 도서관 같지 않고 뭐라고 할까요? 아, 가보세요. 뭐라고 말로 좋긴 한데 뭐라고 설명이 안 되네요.
어. 그죠. 힐링할 수 있는 쉼터 같은? 뭐 그런 그죠.
맞아요. 광교산하고 이렇게 같이 매치가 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실내 내부도 굉장히 일반 도서관 같지 않아요.
아.
전혀 딱딱하지 않고.
저 꼭 가 볼게요.
네네.
그럼 여기가 거긴가요?
<laughs>
네.
혹시 이렇게 야외에 독채로 되어 있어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가보고 싶네. 우리 한번 가봐요.
저 거기 그죠? 거기 가 보고 싶었는데.
네. 그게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아, 그건 뭐냐면요. 푸른 숲 책들이라고 해 가지고 독서 공간을 이 실내가 아닌 약간 야외 산속에 이렇게 오두막처럼 이렇게
네.
아, 너무 좋겠어요.
집 모양을 해 놓으시고 거기에 뭐 정원이 한 뭐 4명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방마다 컨셉이 다 달라요.
네.
음,
그래서 일단 예약을 하시면 1일 뭐 4시간 사용하는데 유료예요.
네.
네.
10,000원을 받기는 하는데 책을 대출해서 거기 가서 읽으면서 이제 소규모 뭐 모임도 할 수 있겠고요.
아,
그죠? 독서 모임도 가능할 것 같고.
너무 좋으네요. 아, 너무 가보고 싶네요. 푸른 숲 책들. 제가 갔을 때 저는 진짜 언 1년이 넘었네요. 그때만 해도 이게 없었어요. 푸른 숲 책들이.
네.
맞아요.
그죠?
올해 개관한 거고요.
그쵸?
예, 원래 2월에 개관을 했는데 시범적으로 운영을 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7월부터 오픈을 해서 한다고 들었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저도 여기 우리가 회의하러 가면 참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여기는 열 거야.'라고 생각했던 게 코로나라 3 인 이상 모이지 마라 막 이랬잖아요. 근데 여기는 독립된 공간이라 저는
네.
음.
오픈할 줄 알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안 했더라고요.
음.
이 문 열면 저희 꼭 한번 가봐요. 약간 방갈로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아, 맞다, 맞다.
그렇죠. 맞아요.
방갈로.
방가로
네,
예.
느낌이에요.
네.
네.
아, 너무 좋겠네요.
네.
숲속 오두막 방갈로.
예뻐요.
네.
이름도 예뻐요. 뭐 백리향, 산수국, 바람꽃, 물봉선, 금강초롱 이렇게.
아, 정원수가 최대 6인이네요. 제가 선생님 얘기하는 동안 막 찾아봤어요.
음.
음.
그 예약도 미리 할 수가 있네요. 매월 1일부터 다음 달 선착순으로 예약이 가능하고요.
네. 미리. 네.
1인이 월 1회만 예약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한
음.
음.
텀만 가능하대요. 오전, 오후 나눠서 4시간씩
맞아요.
음.
예약이 가능한데 하루를 빌리는 건 안 되나 봐요.
아유, 좋은 건 나눠야죠.
네, 맞아요. <laughs> 우리 코로나 좀 끝나면 꼭 푸른숲 책들 가서 회의도 하고 책도 보고 마음의 양식을 쌓도록 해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저희는 지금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도서관은 열람실을 이용하기도 하고 도서를 대출해주기도 하고 이제 도서관 시설을 이용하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뭐 다른 서비스들은 혹시 없나요? 다른 부가 서비스?
독특한 게 있긴 있어요.
네네. 어.
제가 찾다 보니까 무인 도서관이라고 있더라고요.
아, 무인 도서관.
혹시 저는 아직 접해 보질 못했거든요.
저는 지나가면서 보긴 했는데 아직 사용은 못 해봤어요.
아.
지하철에 있는 거 그거죠?
거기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못 봤구나.
네, 지하철 티켓팅 하는데 옆에 보면 책나루 무인 도서관 이렇게 써 있고 거기 약간 택배함처럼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는 그런 이렇게 철제처럼 되어 있는 칸이 있더라고요.
저는 위로만 다니거든요. 응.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미리 예약을 하고 그곳에서 이제 책을 받고 한다고 알고 있어요.
음. 아, 그러면 바쁜 직장인들도 책 보고 싶을 때 그런 식으로 해서 퇴근길에 찾아오면 되겠네요?
네네. 네. 네네. 그런 의도라고 해요. 그래서 한 번에 2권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또 14일 동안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수원역, 영통역, 수원시청역, 성균관대역, 망포역, 광교중앙역에 있네요.
네. 아, 정말 사람들
수원은.
아.
많이 몰리는 곳에
네.
어.
있네요.
근데 너무 적절하게 잘 만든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네요.
음.
바쁜 사람들한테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밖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상호 대차라고 들어보셨어요?
얘기는 들어본 것 같은데 뭔지는 잘 몰라요.
네.
네. 이용자가 원하는 그 자료가 없을 때 다른 도서관에 신청을 하면 그 도서관에서 빌려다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용하는 그 도서관으로 갖다 놔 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네네네.
<gasps> 그러면 가까운 곳에서 이용할 수 있네요?
어.
괜히 버스 타고 안 가도 되고 그냥 우리
오, 대박.
진짜 좋은
<laughs>
도서관에서 예, 받을 수 있더라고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음.
어,
이렇게 편한 시스템이 있는데 몰랐어요, 여태까지.
그러게.
역시 알아야 돼요. 그죠?
네네네.
음.
만약에 경기도에도 없다.
음.
근데 다른 곳에 있다.
음.
다른 지역에 완전히 다른 도나 뭐 이런 곳에 있다.
네네.
그럴 때는 책바다 서비스라고 해가지고요. 전국의 공공도서관에서도 상호 대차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대신 택배비는 들어요.
어, 음. 아, 택배비는
<laughs>
아.
드는군요.
근데 필요한 책을 찾으려면
그럼요,
그
사실
그럼요.
정도는 그쵸.
<gasps>
네.
응응.
역시 우리나라 너무 좋은 나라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책나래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요.
네.
이거는 장애인들을 위한 서비스인데요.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들이 도서관을 이용하기 쉽게 필요한 책을 집까지 무료로 배달해주는 서비스라 그래요.
음. 아, 집으로 배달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또 있지 않나요?
아, 또 있어요. 제가 알아본 거는 임산부하고 유아들은 책 빌리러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내 생애 첫 도서관이라는 제목으로 임산부나 유아들한테도 무료로 책을 집까지 배달해 주는 서비스가 또 있어요.
네. 장애인이나 또 임산부, 유아를 위한 서비스도 있다고 하니까 수원시 도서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전자도서관은 뭐죠?
아, 이건 책을 인터넷으로 접속해서 전자책을 빌려보는 건데요.
이북인 거죠?
네, 그렇죠.
네네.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이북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예예예. 그것처럼 전자책이 있는데 저는 뭐 이걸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정작 보고 싶은 책이 올라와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네.
음.
음.
예.
그리고 저는 전자책이 아직 불편한 것 같아요. 제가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저도요. 음.
네.
책을 이렇게 종이로 넘겨야지 되지, 이거 태블릿이나 이렇게 손가락질해서 이렇게 보는 게 책을 보는 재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요?
종이 음음.
이렇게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옛날 사람이네요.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라서 그래요. 저도 이 책 넘기는 그게 좋거든요.
어.
근데
네.
네.
우리 애들은 다들 모바일로만 뭐를 하잖아요.
또 맞아요.
음.
그럴 수도 있네요.
그래서 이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럼 저희는 그냥 책 보는 걸로,
네.
네.
아이들은 이북 하는 걸로.
이북 하는 걸로. 이북? <laughs>
아우, 선생님들 어떻게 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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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웃고 떠들다 보니까 음악이 나오잖아요. 음악 나오면 이제 멈춰야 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다니.
<laughs> 네네.
<laughs>
가요?
네. <laughs> 오늘은 이만 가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아쉽다.
오늘 슬기로운 주부생활 수원시 도서관에 대한 내용 알아봤고요. 저희는 다음 만날 때까지 몸 건강히 잘 지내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듬직하게 있을게요. <laughs>
정말? <laughs>